아, 피곤하다. 현재 시간은 보이십니까? 5시 33분. 저는 원래 안경을 씁니다. 네, 저희 방금 전화했던, 네, 저희 쿠폰으로 탕수육 하나는요. 짬짜면 하나 이렇게 갖다 주세요.
탕수육 좀 맛있게 해주세요. 그래.
네, 탕수육 맛있게 해서 갖다 주세요. 네. Yes! 일단 제가 지금까지, 제가 오늘 2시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잉여짓을 했어요. 계속 유튜브를 보면서 시간을 때웠는데 일단 좀 이따 촬영도 해야 하고 지금 이것도 찍어야 하는데 얼굴이 너무 못생겼으니까 일단 사람처럼 사람 행세를 하러 가봅시다. 약속은 없지만 제가 또 촬영을 해야 돼가지고 탕수육 먹기 전에 일단 렌즈를 껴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다 씻고 왔고요. 저는 탕수육과 짜장면이 올 동안 또 영상들 보면서 놀고 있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어제 밤을 새면서 편집을 다 했기 때문이죠. 엄마 안 먹으면 나 방에서 먹는다.
아이고, 마음대로 하셔.
그래! 맛있겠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언프리티를 보면서 맛있게 먹고 좀 이따 다시 또 찍을게요. 안녕! 아까 다 맛있게 먹고 지금 촬영을 할 건데요. 오늘은 메이크업 촬영을 안 찍고 완성만 한 채로 할 거라서 그냥 제가 촬영할 때 어떻게 하는지만 보여드릴게요. 일단 뒤에 원래 이렇게 짐이 있는데 이렇게 침대 위에 다 던져놓고요. 의자도 요즘 이걸 치웁니다. 의자를 여기다 놓고 여기 있는 걸 끌어와서 스탠드를 켜놓고 요 앞에 이렇게 세워서 제가 여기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안녕 여러분 영주입니다 하고 요즘 이렇게 촬영을 하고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은 화장을 해놓고 영상을 찍을 거라 일단 화장을 하고 나서 다시 찍도록 할게요.
예, 여러분, 이렇게 할리퀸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 사실 할리퀸 메이크업을 해달라는 분들이 너무 많이 계셔서요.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고 댓글 읽기를 했으니까요. 내일 올라갈 댓글 읽기 영상도 꼭 봐주시고, 일단 오늘은 이렇게 촬영을 하고 또 밤새 편집을 하겠지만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미리 스포하는 <laughs> 영상이 되어버렸네요. 그럼 저는 이 얼굴을 하고 오늘도 영상이 올라갔기 때문에 유튜브 댓글을 달면서 시간을 보내다가 씻고 나와서 다시 찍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좀 이따 봐요. 지금 유튜브 댓글들을 다 적어놓고 현재 시간은 2시를 향해 가고 있네요. 일단 씻고 나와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거 페이스 페인팅으로 머리를 해가지고 좀 씻고 나오는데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지금은 새벽 2시 20분이고 저는 이 멘트를 마지막으로 편집을 하다가 내일 또 회사를 가야겠네요. <laughs> 그럼 내일 올라올 댓글 읽기도 꼭 봐주시고 보고 싶은 일상이 있으시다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볼게요. 안녕! 아니 이거 왕대륙 같아. <laughs> 계속 얘기하는데 여기 쌩얼이 너무 못생겼네요. 그럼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진짜 안녕!